다 묻혀가지고. 아니야, 근데 다 나올 수 있어, 얘들.
怖い怖い、危ない危ない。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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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
おった
어,
おった。これ。これピッピッてやったって。
으쌰. 한 마리 나왔다.
あれ、もう一匹。
어.
うわ、すごい。
아, 이제부터 제가 하려고 하는 작업이 있는데, 어, 이 나무를 잘라줄 거예요. 아, 이거는 나무가 너무 이쁘게 자라고 그래서 되게 아쉽긴 한데, 제가 이제 임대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관리를 못할 것 같아요. 가지치기도 주기적으로 해야 하고. 아, 그리고 이 집을 사면서 이것도 양해를 구했어요. 이 나무는 제가 관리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아마 잘라야 될 거라고 오케이를 해주셨고요. 그래서 또 저 나무가 개미가 엄청 많이 살더라고요. 근데 이 집, 이 집에서, 어, 개미가 너무 많다는 크레임도 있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자르게 됐습니다. 아, 소중한 생명인데 좀 아쉽고요. 음, 그래서 오늘 어떤 걸 준비했냐면 나무를 자르기 위해서 또 이런 걸 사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삼천 엔 하는 것 같아요. 가지칠 때 얘가 좀 편할 것 같아서 얘를 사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갖고 있는 공구 중에 하나인데, 얘가 이제 체인, 그 뭐죠? 전기톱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공구를 이용해서 나무를 자를 생각입니다. 참고로 이런 거예요. 이것도 한 오천 엔 정도 줬나? 오만 원 정도? 어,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예전에 사놓은 게 있어서 이거를 사용할 생각입니다. 지금 보니까 신기한 놈이 살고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도마뱀이 살고 있어요. 야, 너는 어, 앞으로 이제 어떻게 살 거냐, 참. 어? 야, 안 도망가네? 여기 도마뱀이 있는데, 아, 참. 야, 가봐.
이게 아까 그 도마뱀인데요. 제가 <laughs> 사투 끝에 잡았어요. 아, 가시 엄청 찔렸어요. 여기 자세히 보이시나? 이 친구가 여기, 여기, 여기 이 친구가 아무래도 저걸 다 치우면, 화분을 다 치우면 아무래도 살 곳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살 곳이 없을 것 같아서 음, 제가 그냥 공원 같은 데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제가 여기다 어, 잡아 놓았습니다. 발 보이죠? 어, 나중에 공원에다가 풀어줄 거예요. 한참 걸렸습니다. 이놈 잡느냐고. 그리고 이 나무를 자르기 전에 어, 그래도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이 나무가 추억이 깃들어 있는 나무잖아요. 어떤 사람에게는. 그래서 제가 그 추억을 대신 조금이라도 음, 간직해주고 싶어서 어, 뭐죠? 책갈피에 이 나무 잎사귀를 껴놓으려고 생각 중이에요. 몇 개를 따서. 어, 좀 미안하긴 하지만. こんにちは。 <laughs> 元気ですか？あ、あの、 이게 누군가에게는 추억이 있는 나무일 텐데, 우리가 그러잖아요. 어렸을 때 마당 있는 집을 사면 또 새로 묘목부터 심어서 아이 성장이랑 이제 나, 그 나무가 이제 커가는 나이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추억으로 남기는 집도 있잖아요. 그런 걸 이제 생각을 하면 참 배기는 미안해요. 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추억으로 남겨놓고 요거는 이제 제가 간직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나비가 자꾸 나를 따라다녀요. 나무를 베기 시작하니까. <laughs> 왜 그러는 거지? 호랑나비 한 마리가 와서 참 미안하게 하네. 마지막으로, 아, 갔다. 아.
小さい小さい。ほんで、誰かが、これ上に乗る。ほんで、彼は木って書いて、荷物って書いてあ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눈에 엄청 들어가. 안경을 안 갖고 왔네요. 안경을 갖고 왔나?
이 녀석들이 나의 마음을 알아, 알았는지 한 마리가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발밑으로 와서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 왼쪽 놈인데 오른쪽 놈은 먼저 잡았던 놈이고 왼쪽 놈은 발밑에 와 있길래 제가 또 <laughs> 잡았어요. 응? 내가 자기네들 좋은 곳으로 데려가 주는지 알고 있나? 그래서 두 마리가 됐어요 지금. 그런 거야? 왜? 그런 거야? 꼬리가 좀 잘렸네. 음. 그래도 여기서 사는 것보다는 낫지. 여기는 이제 아무것도 없어. 아, 이 녀석들이 지금 두 마리거든요. 어, 이 녀석들이 살 새로운 환경을 찾아주려고 지금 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음. 아이고, 햇빛 실신인 애들. 여기에다 놔줄 생각입니다.
待って。
음, 한번 볼래?
あ、ういじぶじゃ。
짜잔.
逃げたそうにしいへん。
음. ここは好きかな。めちゃくちゃ。
ぐるって回す。あの、ピッてやったら。
자,
せーの。
도망가 빨리. 으쌰.
かわいそうやな、返し方が。かわいそう。お墓やで、これ。手で一回こうしたりや。
어, 아깝다. 알았어.
うん。か
자, 지금 파묻혔어.
わいそうって。
<laughs> 파묻혀가지고,
死んじゃうって。
파묻혀가지고. 아니야, 근데 다 나올 수 있어, 애들.
怖い怖い。危ない危ない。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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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여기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
おった？おった。
어,
これ。これピッピッてやったって。
으쌰. 한 마리 나왔다.
あれ、もう一匹。
우와.
おー、すごい。
저 안쪽으로 한 마리 더 갖고, 한 마리 더
どこ行ったん？これもう一匹はどこ？
あれ？あ、ここじゃ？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おった。
빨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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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おー、え、どこじゃ？一匹もどこ行った？
응.
おった。
어. 이 안에서 새로운 도전을. 둘이 잘 살아. 둘 붙어있어, 둘이.
バイバイ。
응. 저 붙어있어. 잘 살아라. 가자.
ね。
가자.